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엠마 라르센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한국에 비즈니스 미팅차 방문하게 되었어요. 사실 출발 전까지만 해도 걱정이 정말 많았답니다. 특히 여권과 관련해서 큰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덴마크 여권은 세계에서 오 위 안에 드는 강력한 여권이라고 자부하고 있었거든요. 백팔십구 개국을 무비자로 갈 수 있어서 항상 여행이 편했거든. 그래서 한국 같은 나라는 우리보다 여권 파워가 훨씬 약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 동료들과 대화할 때도 아시아 여권들은 제약이 많지 않나? 특히 한국은 분단 국가라서 더 어려울 것 같은데라는 식으로 이야기했었어요. 정말 무지했던 거예요. 한국 여권의 진짜 파워를 전혀 몰랐던 거죠. 사실 한국에 대한 전체적인 인식도 좀 편협했던 것 같아요. 한국은 너무 빠르게 변화하는 나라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유럽에서는 한국이 기술 강국이라는 건 알고 있지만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고 여유가 없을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어요. 모든 게 빠르고 급하게 진행되어서 외국인이 적응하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덴마크에서 해외 출장을 준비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덴마크 행정 처리가 정말 답답할 때가 많거든요. 비자 신청 하나만 해도 며칠씩 걸리고 서류 하나 빠뜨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해요. 그래서 한국도 비슷하거나 더 복잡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번 한국행은 다행히 무비자 입국이 가능했지만 한국의 엄격한 보안 검색과 복잡한 절차들이 걱정되었습니다. 동료들도 한국은 너무 첨단 기술 위주라서 아날로그에 익숙한 사람들은 적응하기 어려울 것이라며 조언했거든요. 특히 모든 게 디지털화되어 있어서 현금이나 전통적인 방식에 의존하는 유럽 사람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출발 당일 코펜하겐 공항에서 정말 흥미로운 일이 있었어요. 옆에 앉은 한국 사람과 우연히 대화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분이 저희는 백구십삼 개국을 무비자로 갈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설마 그럴 리가 라고 생각했어요. 덴마크보다 많다고 믿을 수가 없었죠. 그분이 핸드폰으로 여권 파워 랭킹을 보여주시는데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 여권이 세계 이 삼 위를 오가고 있더라고요. 덴마크보다 높은 순위였어요. 이럴 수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제 무지함을 깨달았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분이 한국인들은 일본, 유럽, 미국은 물론이고 동남아시아 대부분 국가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요. 심지어 중국도 무비자로 십오 일까지 가능하고요 라고 설명해 주시는 거였어요. 정말 놀라웠죠. 비행기 탑승을 기다리면서 핸드폰으로 한국 여권에 대해 더 찾아봤어요. 정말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 여권이 아시아에서는 거의 최강이고 전 세계적으로도 독일, 싱가포르와 함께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서울의 첫인상은 정말 거대하고 현대적이었어요. 과연 이런 대도시에서 제대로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커졌지만 동시에 한국 여권이 이렇게 강력한 나라라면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야 라는 기대감도 생겼어요. 곧 한국에서의 경험이 제 모든 편견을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느낀 첫 번째 충격은 바로 공항의 규모와 시설이었어요. 덴마크 코펜하겐 공항도 나름 현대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인천공항은 정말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터미널 내부가 정말 넓고 쾌적하더라고요. 천장이 높고 자연 채광도 잘 들어와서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공항 시설의 현대적인 디자인에 감탄하면서 걸어가는데 안내 표지판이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표시되어 있어서 길 찾기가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덴마크 공항보다 훨씬 체계적으로 설계된 느낌이었습니다. 입국 심사장으로 향하는 길에 정말 흥미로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한국인 전용 자동 출입국 게이트가 따로 있더라고요. 덴마크 공항에서는 이유 시민 전용 라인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첨단 기술을 활용한 시스템은 처음 봤어요. 정말 신기했죠. 한국인들이 여권을 스캔하고 지문 인식을 하니까 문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십 초 만에 통과하는 거예요. 와, 이게 바로 여권 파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국민들이 이렇게 편리하게 입출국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 나라 여권의 위상을 보여주는 것 같았거든요. 더 놀라운 건 외국인 라인에서 봤어요. 제 앞에 있던 일본인, 독일인, 싱가포르인들이 모두 한국 입국에 대해 칭찬하고 있더라고요. 한국은 정말 들어오기 쉬운 나라야. 여권만 보여주면 바로 환영해주니까 좋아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특히 일본인 관광객이 한국은 우리한테 정말 친화적이야. 비자도 필요 없고 공항에서도 빨리 처리해줘라고 말하는 걸 들었어요. 그 순간 아, 한국이 정말 개방적이고 국제적인 나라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입국 심사관 앞에 섰을 때도 놀랐어요. 제 덴마크 여권을 보시더니 정말 친근하게 덴마크에서 오셨군요. 환영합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별다른 질문도 없이 바로 입국 도장을 찍어주셨어요. 덴마크에서 다른 나라 갈 때보다 훨씬 간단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걸 알게 되었어요. 옆 라인에 있던 미국인이 더 많은 질문을 받고 있더라고요. 방문 목적이 뭔가요? 며칠 계시나요? 숙소는 어디인가요? 이런 질문들을 받고 있었어요. 반면에 저는 그런 질문 하나 없이 바로 통과였거든요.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이 무비자 협정을 맺은 나라들, 특히 유럽 선진국들에 대해서는 정말 관대하고 친화적으로 대한다는 거였어요. 한국이 이렇게 개방적이고 국제적인 나라였구나라고 깨달았습니다.
짐 찾는 곳에서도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제가 짐을 찾고 있는데 공항 직원분이 다가와서 혹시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덴마크는 정말 아름다운 나라죠. 언젠가 꼭 가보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한국 사람들이 우리 덴마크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상호 존중하는 관계라는 게 느껴졌죠. 단순히 관광객으로 받아주는 게 아니라 동등한 파트너로 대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세관 검사도 정말 간단했어요. 특별히 신고할 물건이 없다고 하니까 즐거운 한국 여행 되세요라며 미소로 보내주시더라고요. 덴마크로 입국할 때보다 훨씬 친절하고 효율적이었습니다. 공항에서 나오면서 정말 감탄했어요. 이게 바로 강력한 여권의 힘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전 세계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았어요. 한국이 이렇게 다른 나라들을 환대하니까 다른 나라들도 한국을 환대하는 거겠죠. 호텔로 가는 지하철에서 정말 인상적인 대화를 들었어요. 한국 대학생들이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더라고요. 이번 주말에 도쿄 갈까? 다음 달에는 유럽 한 바퀴 돌자. 베트남도 비자 없이 갈 수 있어서 좋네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젊은이들이 해외여행을 마치 국내 여행 가듯이 자연스럽게 계획하고 있더라고요. 덴마크에서도 유럽 내에서는 자유롭게 여행하지만 아시아나 다른 대륙으로 갈 때는 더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거든요. 지하철 자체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공항과 바로 연결되어 있고 안내시설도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덴마크 코펜하겐 공항도 기차역이 연결되어 있긴 하지만 이렇게 깔끔하고 편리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처음에는 작은 오해가 있었어요. 지하철에서 한국 사람들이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예요. 혹시 공기질이 정말 안 좋은 건가? 아니면 전염병이라도 도는 건가? 라고 걱정이 되더라고요. 덴마크에서는 마스크 쓰는 사람을 거의 보지 못했거든요. 급하게 핸드폰으로 한국 뉴스를 검색해봤는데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였어요. 그제서야 깨달았죠. 한국 사람들은 그냥 일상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는 문화가 있다는 거요. 감기 예방이나 미세먼지, 그리고 타인을 배려하는 세심한 문화였던 거예요. 호텔에 체크인하면서 프런트 직원분과 이야기해봤어요. 한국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정말 많이 다니시는 것 같던데요 라고 물어봤더니 정말 자랑스럽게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네, 저희 여권으로는 거의 모든 나라를 자유롭게 갈 수 있어요 라고 하시면서요. 그 직원분이 저도 작년에 유럽 여행을 했는데 정말 편했어요. 비자 신청할 필요도 없고 공항에서도 한국 여권 보여주니까 바로 환영해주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한국 여권의 위력을 다시 한번 실감했어요. 더 놀라운 건 그 직원분이 한국 사람들은 정말 자유롭게 여행해요. 금요일 저녁에 일본 가서 주말 보내고 일요일에 돌아오는 사람들도 많고 휴가 때는 유럽이나 미국으로 몇 주씩 여행하기도 해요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자주 해외여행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뭔가요? 라고 물어봤더니 한국 여권이 정말 강력해서 비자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해외여행을 정말 좋아해서 여행 문화가 정말 발달되어 있어요 라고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저녁에 호텔 라운지에서 다른 한국 비즈니스맨과 대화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분이 저는 한 달에 두 번씩 해외 출장을 가는데 정말 편해요. 어디든 여권만 들고 가면 되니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느 나라들을 주로 가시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는 기본이고 유럽, 미국도 자주 가요. 아프리카나 남미도 가끔 가는데 대부분 비자 없이 갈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라고 대답하시더라고요. 그분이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길 한국 여권의 장점은 단순히 무비자 국가가 많다는 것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좋다는 거예요. 어느 나라를 가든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 환영받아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부러웠어요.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전 세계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는 게요. 덴마크 여권도 강력하다고 생각했는데 한국 여권은 정말 다른 차원이었어요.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는 한국 여권이 훨씬 더 환영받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다음 날 강남에서 비즈니스 미팅이 있었어요. 한국 파트너 회사에 도착해서 정말 놀란 게 있었어요. 회의실 벽에 세계 지도가 있었는데 그 회사가 진출한 나라들이 핀으로 표시되어 있더라고요. 정말 많은 나라들이 표시되어 있었거든요. 미팅이 시작되고 한국 대표님이 저희는 현재 마흔일곱 개국에 진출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많은 나라에 진출할 수 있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한국 여권의 힘이 컸어요 라는 대답이 돌아왔어요. 비즈니스 비자 받기도 쉽고 무엇보다 한국 기업이라고 하면 전 세계에서 환영해줘요. 한국의 국가 브랜드가 정말 좋아졌거든요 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정말 감탄스러웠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그 회사 직원들의 해외 경험이었어요. 대부분이 해외 근무 경험이 있거나 해외 출장을 자주 다니더라고요. 한국 여권 덕분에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어서 글로벌 인재가 되기 쉬워요라고 한 직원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한 과장님이 사실 저희 세대만 해도 해외여행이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은 정말 자유롭게 전 세계를 다녀요. 한국 여권의 파워가 이렇게 강해진 게 최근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의 일이거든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점심 미팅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요즘 젊은 한국인들은 워킹홀리데이나 배낭여행을 정말 자유롭게 해요.
한국 여권이면 거의 모든 나라에서 환영하니까요라는 이야기였어요. 한국 대표님이 사실 십 년 전만 해도 한국 여권이 이렇게 강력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한국의 경제 발전, K컬처의 확산, 그리고 코로나 대응 등으로 한국의 이미지가 정말 좋아졌어요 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지금은 오히려 한국 여권이 일본이나 독일 여권보다 더 강력할 때도 있어요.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는 한국 여권의 위력이 정말 대단해요라는 말씀을 들으니 정말 놀라웠어요. 그 회사의 해외 사업부 팀장님이 저희가 신규 시장에 진출할 때 가장 큰 장점이 한국 여권이에요. 어느 나라든 한국 기업이라고 하면 신뢰해주거든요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더 구체적인 예시도 들려주셨어요. 작년에 아프리카 시장 개척을 위해 출장을 갔는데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까 정말 환영해주더라고요. 케이피오피, K-드라마 덕분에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정말 좋아졌어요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직원분은 유럽 출장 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한국 여권 보여주면 삼성, 엘지 나라네요. 라면서 반가워해요. 그리고 요즘은 비티에스, 블랙핑크 때문에 더욱 좋아해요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미팅 중간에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회사가 여권 파워 활용 해외 진출 전략이라는 걸 실제로 세워놨더라고요. 한국 여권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신규 시장에 진출하는 전략이었어요. 한국 여권 덕분에 우리는 정말 빠르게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어요. 비자 문제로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까 즉석에서 출장도 갈 수 있고 현지 파트너들도 한국 기업이라고 하면 신뢰해주거든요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미팅 마지막에 한국 대표님이 엠마 씨도 한국에 지사를 차리시면 이런 혜택을 누리실 수 있어요. 한국을 베이스로 해서 전 아시아에 진출하는 것도 가능하고 한국 여권의 파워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라고 제안해 주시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진지하게 고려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 날 혼자서 서울을 돌아다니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어요. 홍대 근처 카페에서 한국 직장인들과 우연히 대화하게 되었는데 그들의 해외 경험담을 들으며 정말 놀랐어요. 한 분은 저는 이십 대에 세계 서른 개국을 여행했어요. 한국 여권 덕분에 정말 쉬웠죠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분은 지금도 한 달에 한 번씩은 해외여행을 가요. 주말에 일본 가서 온천하고 오기도 해요라고 하시는 거예요. 정말 부럽네요. 덴마크에서는 그렇게 자주 해외여행하기 어려워요라고 말했더니 한국 와서 살아보세요. 여기서 살면 아시아 전체가 여러분의 놀이터가 될 거예요 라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이 농담으로 들리지 않았어요. 정말로 한국에서 살면서 이 강력한 여권의 혜택을 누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한국을 베이스로 해서 전 아시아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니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그 카페에서 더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었어요. 한 여성분이 저는 한국 거주증만 가지고도 많은 혜택을 받아요.
한국 기업에 다니면서 아시아 출장도 자주 가고 개인적으로도 여행을 정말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외국인도 한국에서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물론이죠. 한국 거주 중이나 영주권만 있으면 한국 사람과 거의 같은 대우를 받을 수 있어요. 특히 비즈니스 분야에서는 더욱 그래요라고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명동에서 쇼핑을 하다가 우연히 여행사를 들어가 봤어요. 그곳에서 본 여행 상품들이 정말 놀라웠어요. 이박 삼 일 도쿄 여행, 당일치기 베이징 투어, 주말, 동남아 패키지 등등 정말 다양한 상품들이 있더라고요. 여행사 직원분이 한국 분들은 정말 해외여행을 자주 가세요. 비자 걱정 없이 갈 수 있는 나라가 많아서 여행 계획 세우기가 쉬워요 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외국인 분들도 한국 거주증만 있으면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라고 덧붙여 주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진지하게 한국 이주를 고려해보게 되었어요. 덴마크에서의 제 사업도 좋지만 한국을 베이스로 아시아 전체로 사업을 확장하는 것도 정말 매력적이었거든요. 여행사에서 나와서 길을 걷다가 정말 감동적인 일이 있었어요. 제가 길을 잃어서 헤매고 있는데 한 할머니께서 제게 다가오시더라고요. 처음에는 혹시 뭔가 잘못했나? 라고 걱정이 되었어요. 할머니가 뭔가 한국말로 계속 말씀하시는데 알아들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제가 찾는 곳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시려던 거였어요. 영어를 못하시는데도 몸짓과 손짓으로 열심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심지어 멀리 있는 젊은 분을 불러서 이분 좀 도와주세요라고 통역까지 부탁하시는 거예요. 그 젊은 분이 와서 할머니께서 길을 알려드리고 싶어 하세요. 어디로 가시려고 하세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정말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시고 할머니께서는 계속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어 주시더라고요. 덴마크에서도 이런 정도의 친절함을 경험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 일이 있고 나서 한국 사람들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너무 바쁘고 경쟁적인 사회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정말 따뜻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저녁에 한강공원을 산책하면서 진짜 많은 생각을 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정말 부러웠어요. 이렇게 강력한 여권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덴마크에서는 해외여행 한번 가려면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 여기서는 정말 자연스럽게 전 세계를 다니고 있었어요. 한강에서 만난 한국인 커플과도 대화를 나눴어요. 그들이 다음 주에 유럽 여행 가요. 파리, 로마, 바르셀로나 이렇게 돌 예정이에요 라고 말하는 걸 들었어요.
비자는 어떻게 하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비자? 필요 없어요. 한국 여권이면 구십 일까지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요 라고 대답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깨달았어요. 한국 여권이 얼마나 강력한지를요. 덴마크 사람인 저도 유럽에서는 자유롭게 다니지만 한국 사람들은 전 세계를 그렇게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는 거잖아요. 한국인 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정말 간절해졌어요. 이렇게 글로벌한 감각을 가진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서 함께 여행도 하고 비즈니스도 하고 싶었어요. 한국어도 배워서 여기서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정말 확고해졌어요. 마지막 밤에 호텔에서 정말 진지하게 계획을 세웠어요. 덴마크 본사에 돌아가서 한국 지사 설립을 적극적으로 추진해보자고 결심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한국 거주를 위한 준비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한국에서 사업을 하면서 이 강력한 여권의 혜택을 간접적으로라도 누릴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았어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의 따뜻함과 글로벌 마인드를 직접 경험하면서 살고 싶었어요. 공항으로 향하면서 마지막으로 느낀 건 한국이 정말 대단한 나라라는 거였어요. 여권 파워만 봐도 이 나라의 위상을 알 수 있었어요. 덴마크도 선진국이라고 자부하지만 한국의 글로벌 파워는 정말 다른 차원이었어요. 인천공항에서 출국하면서 다음에는 관광객이 아니라 거주자로 돌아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여권의 파워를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거든요. 아니, 한국에서 살면서 한국 사람들과 함께 이 자유로움을 누리고 싶었어요. 체크인 카운터에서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감동받았어요. 직원분이 한국 여행은 어떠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정말 좋았어요. 특히 한국 여권이 이렇게 강력한 줄 몰랐어요 라고 대답했더니 정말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네, 저희도 그게 정말 자랑스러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출국 심사에서도 마지막까지 친절했어요. 또 오세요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정말 진심이 느껴졌어요. 이번 여행은 정말 제 인생을 바꿔놓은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창밖에 서울을 내려다보니 정말 아름다웠어요. 처음 왔을 때는 너무 크고 복잡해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역동적이고 매력적인 도시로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언젠가는 여기서 살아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들었어요. 덴마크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이미 한국 지사 설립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한국어 공부도 시작하기로 결심했어요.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처럼 글로벌한 마인드를 가지고 전 세계를 자유롭게 다니고 싶었거든요. 이번 한국 방문을 통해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무엇보다 편견 없이 직접 경험해보는 것의 중요성을 깨달았어요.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였고 한국 여권의 파워는 상상 이상이었어요. 덴마크로 돌아가서 한국에서의 경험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니 모두들 정말 놀라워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처럼 한국을 방문해보고 싶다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이제 저는 한국의 진정한 홍보대사가 된 기분입니다. 이번 사연은 덴마크 씨이오 엠마 이야기인데요. 다시 한국으로 오면 지방 여행지를 추천해달라네요. 대전, 대구, 부산 등 어느 지역을 추천해주는 게 좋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